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20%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1,000원, 2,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20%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laughs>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4,000원이 무료, 5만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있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셔요. <laughs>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은 요즘 또 바뀌었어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하고 있습니다. 30분이 단축됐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석 연휴가 무지무지무지무지 길지 않습니까? 긴 추석 연휴 <laughs> 저희가 언제 언제 쉬냐면 추석 전날 5일, 추석날인 6일, 추석 다음날인 7일, 이렇게 5, 6, 7, 요거 3일만 쉬고요. 나머지는 영업을 하니까 이거 쭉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쪼꼬미 위주로 올라가실 거예요. 빠르고 짧게 간결하게. <laughs> 오늘은 크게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 빠르게 갑니다. 빠르게. 호빗당인, 쪼꼬미 호빗당인 라인입니다. 호빗당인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죠. 당인은 여러분들 이렇게 키우실 때 이렇게 크게 기르시면 안 돼요. 얘들은 일정 사이즈 넘어가 버리면 안 이뻐집니다. 오히려 얘들은 작게 작게, 무조건 작게 갈수록 예뻐집니다. 되냐고요? 당인은 조금 더 잘 되는 편이에요. 당인을 작게 굳히면 훨씬 더 예뻐져요. 특히 일반 당인. 잎장이 작아질수록 <laughs> 훨씬 더 신기하게 매력적으로 변합니다. 호빗당인은 요게 매력 포인트고요. 색은 잎장 끝에서부터 레드 계열과 주황톤으로 흘러내려 주거든요. 아직 색깔이 안 들어서 별로네요. 색만 들어오면 당인 또 제법 볼만합니다. <laughs> 그리고 러우철화입니다. 골라 잡아 5천냥. 어떤 걸 데리고 가든 5천냥. 누워있든 서있든 5천냥. 마음에 드는 친구로 알아서 잘 골라가시면 됩니다. 요 친구는 수영 예쁘면 또 괜찮은데요. 색이 예쁘게 올라오는 애들 있을 거예요. 흩어진 애들 모아놨거든요. 그 중에 하나 포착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지금 요렇게 지금 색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게 조금 더 예쁘게 올라오는 애가 틀림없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색깔 보고 사십시오. 러우는 제가 진짜 몇 안 되는 수영 따위는 필요 없다, 색으로 간다, <laughs> 몇 안 되는 친구 중 하나거든요. 색, 특히 이슬 맞출 수 있다. 이슬 한 방 맞잖아요. 엄지손가락이 척 올라갑니다. 옐로우 멜로우입니다. 이것도 수형이 제각각이거든요. 색깔 올라왔는 거 보고 고르시는 거 조금 더 추천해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색 올라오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옐로우 멜로우 같은 경우에도 잘 굳혀지긴 했는데 그래도 색이 예쁜 애들이 조금 더 좋거든요. 요것도 색깔로 가요. 색을 조금 더 예쁜 친구로 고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요것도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이슬 맞으면 색이 예뻐진다 하는데요. 여기 자생지 가면요, 제가 호주에서 예전에 외국인 노동자 생활을 했었거든요. 자생지 가서 보시면 이게 이 나라가 건조한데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슬이 많이 내려요. 그래서 그 이슬만 먹고 이 친구들이 거의 살아가거든요. 비는 거의 오지 않아요. 특히 제가 그 밀두라라고 좀 더 사막형 쪽에서도 일을 해봤었는데, 와, 큰 거 많아요. 근데 잎장이 거의 붙어 있어요. 근데 병 안 생기냐고 하는데 병 안 생겨요. <laughs> 그 나라에는 깍지가 거의 없습니다. 안 살아. 살기 너무 힘들어서 더러워서 안 살아. 떼떼떼한 동네고 그 깍지가 그쪽으로 안 번져져 있어서 없어요. 그냥 잘 살아가요. 다른 벌레가 좀 많긴 한데 <laughs> 이런 거 뭐 거미가 이만해요. 이만해. 뭐 제 손바닥만한 것도 보고 했는데 그런 게 더 무서워요. 굉장히 건조하고 물이 적어서 이슬만 맞고 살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겨울이 있습니다. 겨울에 요런 거 하나 입으면 끝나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때 보면 색깔이 막 우와 이래 됩니다. 정말 예쁩니다. 믿고 기르셔도 됩니다. <laughs> 천천히만 기르세요. 얘들 둘은 색깔 보고 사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애기소라. 이런 애기소라 가격표가 도망갔는데 요게 제가 알기로 5,000원일 거예요. 제가 요거는 따로 제가 해서 보내요. 밑으로 넣어 드릴게요. 로제 좋다. 로제 좋아. 예쁘다. 예뻐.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주. 그리고 요건 여우별.
애기소랑은 입장이 좀 다릅니다. 이것도 괜찮은 친구 중 하나예요. 목대 있죠. 자구도 하나 달렸어요. 여우별은 제가 추천해 준 친구 중 하나거든요. 한번 길러 보셔요. 요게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데 입장 전면부보다는 후면부 쪽의 색깔이 좀 진하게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색깔로는 애기소라가 더 예쁩니다. 근데 얘는 얼굴이 예쁩니다. 로제트가 생각보다 잘 이렇게 변형이 안 나오거든요. 요 상태로 요대로 쭉 가줍니다. 그리고 입장 뒤쪽에 지금 라인 잡았죠? 끄이면서 약간 약간 색은 탁해요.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그거 빼고 목대랑 로제트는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색은 네, 제가 예뻐요. <laughs> 요 헤라는 쌍 얼굴 2개짜리 보여드리고 내려놓고 3개짜리 보여드리고, 3개짜리는 10,000원, 2개짜리는 5,000원입니다. 가격대가 좀 차이가 나죠. 요거는 군생, 요 파스, 요렇게는 10,000원, 요 쌍두는 5,000원이에요. 이거 진짜 오래된 몽둥이, 그런 거 이제 살면서 못 볼 것 같아요. 어디 짱 박혀있다 <laughs> 나왔던 친구인데 정말 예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들을 정말 사람 눈이란 게 한번 올라가면 쉽게 내려오지 않거든요. 헤라 보고는 웬만한 친구 보고는 예쁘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괜찮네 라고 <laughs> 얘기하죠 그냥. 그럼 보라톤 색상 괜찮게 들고요. 얘는 고수분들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직. 헤라 묵둥이 이런 거 정말 멋있는 거. 묵둥이 한번 구경시켜드리고 싶은데 없다 없어. 싹 다 빠지고. 얘는 묵둥이 흘러가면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 그냥 예쁘. 애기설 5,000원 맞네. 보시고 빼놨었네. 여기로 넣어 놓을게요. 나름 가격 외운답니다. <laughs> 가격이 없어 당황하지만 가격 외웁니다. 김립적성. 자, 짧은 잎적성, 긴 잎적성. 짧은 잎 색이 훨씬 더 예쁘다고 했죠. 근데 긴 잎도 만만치 않게 예뻐요. 차이점은 짧은 잎 너무 어렵습니다. 아이코 하다 죽어버리고요. 안 자라. 근데 잘 됩니다. 기르는 재미가 아주 솔솔합니다. 알아서 뭐 때 되면 색깔 올라오고요. 알아서 밑에 자국 꺼내주고. <laughs> 뭐 신경 안 써도 지가 스스로 잘 살아가요. 아무 걱정 없이. 난이도 최하. 다육이 초보자분들한테 제가 추천해드리는 아주 괜찮은 다육이입니다. 가성비도 괜찮네요. <laughs> 그리고 목대까지 심지어 올려서 수형도 이쁘게 잡힙니다. 그리고 이것도 자, 지금 참고만 하세요. 화재금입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요 라인 친구들이 아직은 아니네. <laughs> 여기 화재금하고 옐로멜로우 러우는 색깔 좀 더 올라와야 돼요. 얘는 이 중에서 얘가 제일 문제예요. 예. 색깔이 빠지면 솔직히 거들떠도 안 봅니다. 정말 안 예뻐요. 그냥 아, 이거 왜 샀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근데 화재금 같은 경우에 색이 올라오면 레드 계열 색이 싹 빨갛게 물들고 얘도 이슬 한번 딱 맞으면 색이 더 예뻐지거든요. 그때는 우와. 근데 색 빠지잖아요. 쳐다도 안 봅니다. <laughs> 먹고 <laughs> 쳐다도 안 봅니다. 레드벨벳. 아, 벨벳은 다 좋은데 변이가 좀 자주 오거든요. 그래갖고 이건 추천해드리기가 좀 난감한 친구 중 하나입니다. 예, 변이가 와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변이가 와서 얼굴이 살짝 바뀌는 걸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추천하기 어렵죠. 얘는 변이가 좀 많아요. 초창기 레드벨벳은 거의 스탠드가 유지가 되면서 쭉 흘러갔는데 어느 순간부터 레드벨벳이 잎장 중앙부에서 변이가 좀 생기더라고요. 참 추천하게 되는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산타로 있습니다. 6,000원. 어떻게 하냐고요? 얼굴 왜 왔습니까? 산타로 있습니다. 아, 여기서 약간 한번 입장이 한번 무너졌다 돌아왔네요. 이 친구보다는 이 친구가 낫습니다. 자주 빛깔로 물들고요. 이 친구 흑깔이 한번 해주시면 입장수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산타루이스 보라똥이 무지하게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비안트 갈 길 멀다. 갈 길 멀어. 이건 아직 멀었습니다. 한참 멀었습니다. 제가 여기 찍고 라인 돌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한번 비안트 묵둥이가 만날 것 같거든요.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장도 더 당겨져야 되고요. 비안트 묵둥이 되면 여기 점 같은 거 보이죠? 여기가 무지하게 예뻐집니다. 아직은 멀었어요. 비안트는 세월이 가야 예뻐집니다. 요 친구 여기 살짝 살짝 지금 라인 잡았잖아요. 이 점, 이 검붉게 변하면서 이게 됩니다. 그리고 도테라. 이야, 이건 원체 좋은 친구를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laughs> 가격 대비 이럴 수도 있겠어요. 예쁘네. 뭐 도테라가 뭐 항상 예쁘니까.
그리고 앵성입니다. 애성은 다 나갔네요. 요것도 요 몇 포트 안 남았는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애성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게 라인이, 요 라인이 선명하게 꺾이는 거, 특히 레드 계열로 꺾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 친구는 조금 <laughs> 노르스름해지는 친구고요. 애성은 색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옵니다. 근데 잘 됐어요. 정말 잘 컸어요, 이번에 애성. 요게 가격이 4,000원인가? 그럴 겁니다. 요거 요렇게 모아갖고 두 포트 정도 심어 놓으시고 살짝 굳히기 들어가시면 무진장 예쁠 겁니다. 좋더라. 잘 컸어. 그리고 아이시그린 이거 묵둥이라서 조금 비싸요. 요거는 10,000원. 외두로 10,000원. 이런 식으로. 쌍두하고 삼두도 있는데 외두만 보여드릴게요. 삼두 가격은 좀 더 비싸요. 묵은둥이 친구. 요 정도급 아이시그린은 목대를 올렸단 말이에요. 아이시그린이 제일 위험한 거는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조금만 지나면 창문을 닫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마 베란다에서 기르시거나 실내에서 기르면 적정 온도가 그 20도, 20도, 15도에서 20도 사이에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제일 지랄 같은 병이 있거든요. 제피 곰팡이병이, 곰팡이는 팡이 형님들은 조금 온도 영향을 그래도 얘들 고온 쪽이 가깝다 해야 되는데, 세균하고 팡이가 싸우면서 세력을 바꿨어요. 세균은 고온 다습을 좀 좋아하고요. 팡이는 저온 건조를 조금 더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겨울철에 조금 더 많이 걸리거든요. 특히 하우스, 베란다. 그때 이제 항상 우리가 요 친구는 하엽 쪽, 땅에 대한 하엽 쪽이 상태가 어떤지만 봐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리고 얘는 목대가 올라왔기 때문에 제발 내려 심지 마십시오. 올라온 목대가 있으면 목대가 보이게 심으시면 돼요. 그러면 땅에서 잎장이 떨어지는 순간 많은 다육이들이 안전해집니다. <laughs> 꼭 기억해 주셔요. 만병의 근원은 땅입니다. 그래서 농원에서 만들어서 파는 땅을 쓰라, 흙을 쓰라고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밖에 있는 흙 써갖고 심으시면 자라냐? 자랍니다. 진짜 잘 자라죠. 근데 병이 걸려요. 병. <laughs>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농원에는 약도 쓰고 하기 때문에 농원에 걸 쓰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흑조 너무 잘 컸다. 목대 보이시죠? 5,000원입니다. 세럼 4,000원. 와, 올겨울이, 가을이 <laughs> 미쳤어. 올여름에 입장 한번 안 오므리고 사셨어요. 습했잖아요. 와, 살만한데 가들이. 야, 너무 잘 컸다. 가을 되잖아요. 이제 늦가을 가면 이거 완전 시커매질 겁니다. 이거 살짝 보이니까 없어지고 시커멓게 막 무진장 예뻐질 겁니다. 진정한 블랙 계열의 큰 성님이죠. 그리고 레드 에보니 창 처음 하는 분들한테 제가 좀 추천해 드리거든요. 예뻐요. 흙이 이게 요거라서 그런데 흙에 심으시고 8대2 정도만 해도 얼굴 점점 점점 커질 겁니다. 더 키우고 싶으면 영양소 비율을 올리시면 돼요. 하여튼 더 예쁘게 자라긴 한데 요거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제가 창은 설명 거의 안 하죠. 레드 에보니는 원색으로 이렇게 빨갛게 전체적으로 물들거든요. 습에 약합니다. 여름철에는 우리가 물을 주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겨울에 습이 약해요. 물 한번 잘못 줬다가는 녹아내리니까 겨울철에 얘는 절대 물 주지 마십시오. 쫄쫄쫄쫄쫄 굴리셔야 돼요. 그럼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스킬라 색 보이시죠? 예쁘다. 아, 뭐 더 얘기할 필요 없죠. 5,000원입니다. 5,000원. 세라면 4,000원. 거저입니다. 없으면 그냥 잘못 데리고 가가 한 번에 싹 넣어가 아이고야 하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하나 남았다. 랑콩. 아, 랑콩 예쁜 거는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니까 얼굴만 보여주면 됩니다. 뭐 얘기할 게 뭐 있어요. 이렇게 얼굴만 돌려서 보여드리면 됩니다. 요건 랑콩. 이런 거 할 때 제일 좋죠. 설명할 게 없어요. 유명하니까. 몽실이. 자, 몽실이 그 군생 보여드리면서 시간 걸린다 했잖아요. 얘가 한참 남았어요, 아직. 얘도 멀었어요. 제가 몽실이 완판시키는데 3년 걸렸어요. 3년 차에 저 한 판이 다 예뻐졌어요. 쑥 빠지고 이거는 조금 더 받았는데 이대로 시간이 가야 돼. 안 예쁩니다. 아직은 멀었어요. 이 친구가 다 좋은데 예뻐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좀 이따가 나중에 색깔 올라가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이 괜찮아요. 근데 색이 더 예뻐지려면 시간이 가요. 시간.
짜증나. 그리고 카를라의 세상이 됐어. 아이고 색깔 예쁘게 올라옵니다. 지금은 제가 뭐 할 거 없어요. 지금 살짝만 보여드리고요. 제 색깔 예쁜 친구들 이제 10월 중순? 안 되면 11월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색 다 올라오면 보여드릴게요. 이거 색깔이 미쳤습니다. 그리고 아리알, 이건 뭐 말하면 안 하나 뭐 다들 아시는 친구 아닙니까? 걔도 이것도 색깔로 한번 더 보여주고 싶은 색이 굉장히 괜찮아요. 아리엘도 묵은둥이 아니면 분발이 좀 부족하거든요. 뽀자시한 분이 안 올라왔다 그러면 별로입니다. 색 빠지면. 근데 분이 올라왔다 그러면 옷색 빠져도 괜찮죠. 근데 거기다 가을에 색이 올라왔다, 아주 착한 친구입니다. <laughs> 아주 괜찮아. 아, 이쁘다 이뻐. 잘 컸어. 올여름 잘 났어요. 이동이 의외로 올여름에 관리가 정말 잘 됐어요. 이거 우리였네. 없으면 뭐 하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쌉니다. 4,000원. 우리 연는 씨는 손톱부터 시작해서 요 손톱 라인 이 예술입니다. 창 손톱이 뭉그러지는데 이유가 뭔가요? 물어보는데요. 습해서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내려놓고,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는 게 식물이 물을 좋아한다요. 아닙니다. 식물은 내가 필요한 물만 좋아하고요. 그 이상의 물은 독입니다. 뿌리가 목질화가 되지 않은 일반적으로 식물한 풀은 뿌리가 목질화가 잘 안 돼요. 나무도 그렇고. 그러면 얘들이 목질화 충분히 되지 않은 애들이 한해서는 물이 많으면 힘들어합니다. 물 좋아하는 거 수선화 이런 애들. 얘들은 건조한 기후에 살던 친구라서요. 과습이 독입니다. 그러면 물을 막 미친 듯이 수공 없는 수공을 통해서라도 뱉어내거든요. 최대한. 그러다 보면 거기에 물러요. 그럼 시커멓게 타버리는 거예요. 물기가 있으면 햇빛이 받으면 더 잘 타거든요. 그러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내 아이들이 잎장 끝이 탄다. 탄다. 그러면 물이 과한 겁니다. 물이 없어서 타는 게 아니에요. 식물의 위조 현상, 물 부족 현상은요, 잎장이 시들은 거예요. 전체적으로. 일부분 잎장의 끝이 시드는 게 아니라 전체가 시들어요. 처음에는 갈변 현상, 약간 누르끼리해지는 색이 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처져요. 그리고 더 처집니다. 그리고 잎장 전체가 마르지 잎장 끝이 마르진 않아요. 그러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잎장 끝이 탄다 해서 물 더 주면 한 분 큐에 보내시는 겁니다. 우리 다솔씨인데 가격표는 없네요. 제가 알기로는 4,000원일 겁니다. 3,000원일 수도 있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왜? 이쁘니까. 이뻐서. 네, 개인적 취향 저격당한 친구입니다. 요거 나무처럼 자라거든요. 이제 물이 들어가서 이 얼굴 펴고 있어요. 얼굴 확 펴고 좀 더 커지면 싹 다 빠졌지만 무진장 예쁩니다. 목대 보이소? 사람을 유혹합니다. 와, 좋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laughs> 인생 다 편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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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오, 안돼, 안돼, 안돼. 아래 철화입니다. 16,000원. 잘 익겠네. 오, 좋다. 철화 하나 기가 막히게 엮여 있습니다. 아니? 아리엘은 철화가 훨씬 더 비싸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laughs> 생화를 더 좋아합니다. 아, 이게 전 철화의 매력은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생화를 제가 좀 더 좋아합니다. 이게 아리엘 철화, 다양한 사이즈, 다양한 모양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거 라우이. 아, 좋은 건 다 빠지고 요런 것만 남았구만. 라우이도 색깔이 올라와 예쁘죠. 이거 분빨입니다. 그래서 분이 딱 끼면 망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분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라우이는 분빨. 그래서 분을 최대한 만지지 않고 최외곽 입장만 만지는 걸 추천드려요. 분 만지면 쫄딱 망합니다. 이거 하나 남은 거. 퀸즈 마리아 10,000원짜리. 얼굴 두 개입니다. 아니네요. 셋, 네 개. 좋은데요? 요 두 개는 친구분 주시고 요 두 개만 길러도 될 것 같아요. 얘만 있어도 괜찮다. 세란 8,000원. 요런 게 찐 가성비입니다. 야, 이거 가성비 너무 좋은데요? 오, 요거는 싸가시면 됩니다. <laughs> 오늘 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laughs> 직원 이만 일하러 갑니다.